지난 방출전은 여지없이 골때녀 팬들에게 명승부의 선물을 주었습니다. 물론 승리팀 팬들은 기뻐하겠지만 패배한 개벤져스 팬들은 많이 아쉬워할 것 같습니다. 저희 메카니 채널에서 실시한 방출전 응원팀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월드클라쓰 77%, 개벤져스 23%로 일방적인 응원을 받은 월드클라쓰가 승리한 것이 스포츠 세계에서의 당연한 승부의 결과지만 한편으로 월드클라쓰가 방출되었다면 더 큰 뉴스가 되고 커뮤니티가 난리 났을 것입니다. 당연히 승리할 것으로 믿고 응원하다가 지면 게다가 그 패배가 1패에 그치지 않고 큰 페널티를 안게 되면 그야말로 멘탈 붕괴입니다. 골때녀 리그를 월드컵까지 연결해서 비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1993년 10월 28일 열린 1994 미국 월드컵 아시아 예선 최종전에서 일본은 후반 종료 10초 전까지 2대1로 이라크를 앞서며 종료 휘슬을 기다리다가
그런데 경기 종료 10초 전.
동점골을 허용, 대한민국에게 출전권을 뺏겼습니다. 당시 알고 지내던 일본인이 며칠을 술만 먹으며 괴로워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상 못한 결과에 너무 큰 페널티가 주어지면 나라 잃은 백성의 상황처럼 모든 것이 끝난 듯한 상황이 오는데 지난 방출전에서 월드클라쓰가 졌다면 정말 난리 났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방출전은 끝이 났고 개벤져스는 다다음 시즌에서 새롭게 준비하고 나타나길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어제 오나미의 골 중에 캐시 머리 위로 통과하는 슈팅에 대해 캐시가 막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의문이 풀렸습니다. 경기 후 바로 올라온 영상에서 캐시가 중심을 위로 하고 서 있어야 하는 것을 앉아서 막다가 중심이 흐트러져 못 막았다고 했습니다. 시청자 수강님도 캐시의 인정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고요. 그럼 스포츠 기록 전문가 우로용님이 제공해주신 그리고 명승부만큼 풍성한 기록이 나온 제1회 G리그 방출전 월드클라쓰 대 개벤져스 경기 후 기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월드클라쓰 기록, 개벤져스 상대 최근 2연승 통산 4승 1패 12득점 7실점, 승부차기 통산 5승 3패, 나티 승부차기 7회 연속 성공 통산 3번째, 골때녀 최초 승부차기 1번에서 5번 키커 모두 성공, 사오리 골때녀 최초 30득점 달성, 사오리 개벤져스 상대 4경기 연속 득점 통산 5번째, 카라인 개인 첫 3경기 연속 득점, 김병지 감독 개벤져스 상대 첫 승리 통산 1승 1패, 개벤져스 기록, 월드클라쓰 상대 최근 2연패 통산 1승 4패 7득점 12실점, 승부차기 통산 8승 3패 최근 3연패, 역대 4번째 4연패 이상을 2번 기록, 선취실점 경기에서 최근 14연패 통산 3승 16패, 전반을 리드 당한 채 마친 경기에서 최근 12연패, 전반 무득점 경기에서 최근 11연패, 전반에 두 골차 이상으로 지고 있는 경기에서 통산 5전 5패. 오나미 골때녀 최초 승부차기 10회 성공. 오나미 16경기 만에 멀티 득점. 오나미 2득점 이상한 경기에서 5경기 만에 첫 패배. 최성용 감독 월드클래스 상대 2전 2패, 두 경기가 모두 정규시간 2대2 동점 후 승부차기에서 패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메카니였습니다.
골때녀 찰랑찰랑 세상 어딜 놓아면 안돼 너의 가능성을 설레게 해 괜찮아 가족해 괜찮아 너도 네 실력을 굳이.